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읽어주는 남자 채널입니다. 오늘은 미국 셰일 업체인 코노코필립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전기 자동차에 대한 종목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저 또한 향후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전기자동차가 대세가 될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2050년, 향후 2050년 안에 원유를 대체할 수 있는 신재생에너지가 바로 나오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향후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전기자동차의 수요는 계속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원유 또한 수요는 계속 늘어날 것이며, 그리고 이 원유 관련 업체들이 계속 이익이 증가할 것이라는 것에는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엑슨모빌 그리고 코노코필립스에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고, 전 영상에서 엑슨모빌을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은 코노코필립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코노코필립스는 미국 3대 셰일 업체이며 upstream 메인 업체입니다. 네, 미국 원유 산업에는 upstream, midstream, downstream이 있는데 upstream은 원유 생산, 즉 정제를 메인으로 하는 과정이며, 그 과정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원유의 단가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유 유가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원유 상승장에서 제일 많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친환경 에너지 속에서 원유에 올인을 하고 있는 업체이며, 지금 이런 코로나 환경 속에서 미국 퍼미안 지역의 원유 자산을 가지고 있는 콘초를 인수를 했으며, 그리고 영국 원유 업체인 쉘로부터 미국 원유 자산을 10조 원가량 되는 자산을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코노코필립스는 주주 친화적인 업체로서 아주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지속적인 이익이 발생하면 발생할수록 이 자사주 매입과 고배당 지급을 하고 있는 주주 친화적인 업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업체에 계속 지속적인 투자를 하게 되면 향후 주가의 상승 그리고 안정적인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코노코필립스 매출 증가율을 보시면 2005년부터 2016년까지는 매출이 지속적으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2017년부터 2019년까지 다시 매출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2020년도 3월 31일 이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이 매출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다시 매출이 상승을 하면서 2021년도 3분기에는 2015년 이후 최고 매출을 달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코노코필립스 영업이익을 보시면 영업이익도 계속 지속적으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제 2018년도, 2019년도에 다시 영업이익이 돌아오고, 그리고 2020년도 3월에 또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2021년 이제 3분기에 영업이익 또한 2015년 이후 최고 영업이익을 달성을 하게 됩니다. 코노코필립스 영업이익률을 보시면 2005년부터 2021년도를 지속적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조금씩 이렇게 개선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2015년도에 마이너스를 찍게 되는데 그 이후 2018년도, 2019년도 다시 영업이익률을 높이게 되고 2021년도 3분기에 과거 최대 영업이익률을 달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코노코필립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속적인 이제 매출 개선, 영업이익 개선을 보여주고 있고, 영업이익률 또한 과거 최대의 영업이익률을 달성을 함으로써 향후 저는 이런 낮은 유가 그리고 환경 속에서도 이 코노코필립스가 실적 개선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기별 EPS 또한 2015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지속적인 개선을 해 가면서 2021년도 3분기에 높은 EPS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9년도에서도 정말 과거 최대 EPS 증가율을 보여줬는데요. 이런 수치를 보면 코노코필립스가 향후에도 지속적인 실적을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원유 소비량을 보시면 1965년부터 2020년도까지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미국 그리고 아시아 쪽에서 이 원유 소비량이 계속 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향후에도 이 원유 소비량이 늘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구 증가율을 보시면 1950년도부터 2050년도까지 계속 늘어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2020년도까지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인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에너지 소비량이 늘어나게 되는데 이 에너지 소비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석탄, 석유, 특히 석유가 향후에도 소비량 그리고 수요가 늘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엑슨모빌이 미국 그리고 세계적인 원유 업체 중 하나인데, 이제 원유 업체 중에선 1위를 하고 있는 엑슨모빌하고 영업이익률을 비교해 보시면 무려 2021년도 3분기 기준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무려 20% 이상 영업이익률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코노코필립스가 향후에도 지속적인 매출 증가와 영업이익이 증가를 하게 되면 회사의 가치가 그만큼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배당을 더 많은 배당을 지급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코노코필립스에 대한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 정보를 잘 습득하시고 정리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